안녕하세요. 마음쉼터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진정한 자유를 누리고 계신가요? 우리는 흔히 외적인 성공이나 물질적인 풍요가 자유를 가져다 줄 거라고 믿지만 오늘 마음쉼터에서는 심리학자 칼 융의 시선으로 진정한 자유의 의미를 함께 찾아보려 합니다. 칼 융은 진정한 자유란 외부 환경이 아닌 우리 내면의 사슬로부터 벗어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무의식의 그림자, 억압된 감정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이죠. 진정한 자유를 향한 첫걸음은 바로 자신의 그림자를 마주하는 것입니다. 그림자는 우리가 숨기거나 거부하고 싶은 자신의 모든 모습을 의미합니다. 이 그림자를 외면하면 무의식에 휘둘리게 되지만 용기를 내어 그림자를 받아들이고 창의적인 에너지로 바꾸어낼 때 비로소 우리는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의식적인 생각만으로 삶을 살아간다고 믿지만 사실은 무의식의 패턴에 크게 좌우됩니다. 진정한 자유는 의식과 무의식 사이의 간극을 좁히고 내면의 자아를 온전히 통합할 때 얻어집니다. 마지막으로 융은 진정한 자유와 독립을 위해 내면의 고독을 받아들이고 자신과 평화롭게 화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에 기대지 않고 자기 자신과 온전한 평화를 이룰 때 비로소 삶의 모든 순간에서 더욱 현명하고 의식적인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진정한 자유는 바깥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변화시키는 내면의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내일도 마음쉼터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